따따라따따 맥의 홈쇼핑. 안녕하십니까. 맥의 홈쇼핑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맥의 홈쇼핑 부활. 부활이라기보다는 아마 올해 마지막 맥의 홈쇼핑이
올해 마지막 방송입니다.
예, 되지 않을까. 오늘 하게 될 홈쇼핑은
예.
바로 이겁니다.
뭐야?
제가 했던 홈쇼핑 중에서 가장 비싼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예. 얼마예요?
이게 인터넷 가격으로 34만원.
예?
근데 중고로 사가지고 18만원.
뭐야, 그게 비싸다.
<laughs> 예.
왜 비싸? 진짜 총이야?
이게 이제 마루에서, 도쿄 마루에서 만든 이제 하이캐파, 예, 골드매치 경기용 권총이 되겠습니다.
예. 경기용?
비비탄이 나가는 거고요.
비비탄인데 경기용으로 써요?
IPSC 경기가 한국에서도 2018년에 생겼습니다.
아, 예.
속사 권총 경기라고 하죠. 서바이벌처럼 사람을 맞추는 게 아니라 타켓을 맞추는데 누가 제한된 시간 내에 타켓을 가장 정확하게 맞추느냐, 뭐 이런 식의 경기죠.
음.
하남시에 IPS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올해 목표는 거기서 활동을 해서 강사 자격까지 한번 취득을 해보는 게 <laughs> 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예, 이게 금색으로 돼 있어서요. 이게 칼라 파츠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주황색의 칼라 파츠를 달 필요는 없다. 이렇게 돼 있고요. 가격이 좀 센데 제가 샀던 물건 중에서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일단 와이프한테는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올해 고생을 하고 크리스마스와 생일이 겹쳐져 있는 관계로 선물 하나, 나를 위해서 선물 하나 할 수 있게끔 허락해달라. 예. 근데 이제 그 사기 전에 이미 얘기하기 전에 미리 샀죠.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조니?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예, 이게 허락받기보다 용서받기가 쉽다.
아,
<laughs> 그러니까 일단 저지르고 본다. 뭐 이런 거죠. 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장전 레버를 이렇게 딱 하면 이게 약실이 이렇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볼트의 약실이라서. 제가 이번에 샀었던 총이 가스건 두 번째인데, 첫 번째는 이제 베레타, 은장으로 된 베레타였어요. 웨스트람즈에서 만든 모델인데, 그거는 진짜 손맛은 정말 좋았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게 역시 사정상, 예, 눈물의 처분을 하고, 다시 예전에 할 수 없었던 호사를 다시 한번 경험해 보고 싶어서 예전에 잃어버렸던 나의 것을 찾자라 해서 이 총 샀고요. 예, 가스로 움직이는 총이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삽탄을 하고 여기 노리쇠 멈치를 이렇게 탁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드가 이렇게 탁 들어가게 되죠. 자, 여기서 쪼니 한번 쏴보십시오.
예.
나는 많이 쏴봤기 때문에.
예. 잠시만요.
그렇습니다. 예. 탄알발 장전. 탄창에 제가 알기로는 한 30여 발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이상도 들어갈 것 같긴 해요. 예. 발터가 아니고 이제 M1911 콜트 계열의 커스텀 모델이죠.
좀 무겁네?
예. 이쪽을 대고 쏘십시오. 어차피 비비탄이 안 나가기 때문에.
아, 안 나갑니까?
예. 아니야, 이 옆으로 이렇게 해서 써야 돼요. 그죠?
오,
<laughs> 소리가 꽤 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노리상 멈추를 누르면은, 아니, 밑에 내리면, 예, 장전이 되죠.
오, 한번,
자, 이제 요거를 노리상 멈추를 밑으로 내리고, 한 손으로 내리고, 연속해서 발사해 보십시오.
예. 오, 오, 씨, 장난 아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총이 경기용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경쾌하게 슬라이드가 움직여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맞으면 엄청 아프겠다.
예, 엄청 아프죠. 예, 이게 지금은 이제 그 칼라, 그 저기 뭐야, 그 노즐이 국내 쪽이 아니라 일본 쪽으로 일단 세팅이 돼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hop-up 조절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일단은 탄창을 뺀 상태에서는 이렇게 공탄 발사만 되고요. 가스를 일단은 가스가 한 10,000원 정도 해요. 10,000원 정도 하면은 한 500발 정도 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충전을 해서 여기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남자라면은 결국 총 한 자루는 가지고 있어야지. 텔레비전 볼 때 액션 영화 나오면은 같이 총도 이렇게 한 번씩 싸우고 막 그런 재미도 있고, 손에 일단 한 대 주워들면 뭔가 안심이 되는 거죠. 이거 제가 봤을 때 호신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어떤 호신용으로 쓰냐면은 사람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거 사람을 때릴 때 <laughs> 쪼님 어땠어요?
예,
<laughs> 충분히 흉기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되게 되게 무겁고 튼튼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 1kg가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탄창까지 합치면은. 예. 카이아님께서 말씀하시네요. 글록이 제일 좋아요. 요거는 경기할 때 쓰기에 좀 좋아가지고 이걸 쓰시는 거고요. 그냥 무슨 총을 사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면 그냥 글록을 사시면 됩니다. 글록을 사야 되는 이유는 옵션이 다양하기 때문에 글록을 사시는 거고, 이렇게 커스텀된 M1911 계열 같은 경우에서는 권총집도 찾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물건이 많이 없으니까. 근데 이게 그나마 좀 좋은 거는 뭐냐면 마루이 제품이라 가지고 부품 수급에는 큰 문제가 없다는 게 좀 있는 건데, 옵션 부품이 없어요. 뭐 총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기 그런 것들 여러 가지 하여튼 다양하지 않습니다. 예. 칼빈도 있긴 있는데 칼빈은 전동건 아닌가 싶습니다. 전동이냐 가스냐의 어떤 결국 기로에 서는데, 예, 예를 들어 가지고 가스가 유지 비용들이 좀 많이 들고요. 근데 이제 이게 손맛이 좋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이게 손맛이 좋기 때문에, 예, 보통은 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스만 쓰십니다. 근데 권총은 무조건 가스를 쓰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총이 이렇게 패키지가 참 예뻐요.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이 남자라면 총을 한 자루 들고, 예, 재미있게 노는 것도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걸 샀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좀 추천하고 싶고요. 예, 이게 어디서 살면 좋으냐면은, 번개장터나 중고마켓 이런 데서 에어건이나 마루이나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운이 좋으면은 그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대만에서 만든 WE나 KJW 같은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는 거의 이제 이 마루이 제품을 거의 데드 카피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회사인데, 대만 회사가 원래 에어건으로 좀 유명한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기술력이 뛰어납니다. 국내 기술보다 더 뛰어납니다. 그런 데서 중고로는 한 10만원에 구할 수가 있어요. 상태 좋은 것도. 예를 들어서 나는 박스셋이 아니다, 그냥 소체만 있어도 괜찮다 그러면은 한 10만원, 11만원에서도 글록 같은 거는 구할 수가 있으시니까, 나중에 그런 거 한 자루씩 가지고 계시면은 우리 같이 게임을 한번 뛰도록 합시다. <laughs> 자, 이상, 예, 맥의 홈쇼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예. 저격총도 실제총 같은 게 있더라고요. 되게 비쌉니다. 예, 있습니다. A 시리즈 해가지고 뭐 있는 게 있는데, 마루에서 바스 같은 경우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든다 그러더라고요. 가능하면은 동산 모형에서 만든 M70인가 하는 총이 있습니다. 그게 거의 내부가 메탈 파츠로 돼 있어가지고 튜닝 특별히 하지 않더라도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도는 좀 떨어지지만. 스파스 12가 진짜 개조하기가 상당히 좋은 물건이죠. 싸고 개조가 되게 용이해가지고 예전에 이사카나 스파스 쓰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좀 리얼리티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이사카 쓰시고, 그 다음에 좀 현대적인 샷건을 쓰고 싶다 그러면 스파스 12를 쓰고 그랬었죠. 취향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성능은 거의 또 비슷비슷하다고 들었어요. 쌍권총을 하시게 된다 그러면은 가스건을 하지 마시고 그냥 에어코킹 만원짜리 이렇게 단발로 하는 거 두 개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은 텔레비전 보면서 같이 이렇게 총질하면서 이렇게 <laughs> 보는 재미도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남대문에 실탄 사격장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저 베레타 같은 경우는 실탄 사격을 몇 번 해봤는데 너무 비쌉니다. 탄창 꽉꽉 채워가지고 한번 쓰면 15,000원 이상 30,000원씩 이렇게 드니까 나중에는 돈이 비싸가지고 못 해먹겠더라고요. 근데 저기 일본에서 오신 분들은 한국의 사격장이 싸다고, 일본에서는 총포금지법 때문에 사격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는 많이들 쏠쏠 오시죠. 특히 야쿠자에서 계신 분들이 한국 실탄 사격장에서 총 많이 쏘고 가십니다. 그리고 막 싸다고 그러다가 저기 예전에 부산에 불도 한번 났었죠. 그래가지고 외국인들 많이 죽기도 했었고. 예. 기관총 같은 경우에 P90은 구조상 고장이 잘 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K2 전동건, 예, <laughs> 역시 대한민국 육군이면 K2를 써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카이엔님께서는 총이 10자루 이상 가지고 있다고. 야, 이게 저보다 더 전문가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 하나 물어볼게요. 카이엔이 보시기에는 이게 하이캐파 이거 어떻습니까? 아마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평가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제가 하이캐파를 가느냐 아니면 섀도우 2를 살 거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그냥 이쪽으로 왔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이게 좀 더 정확하게 잘 맞을 것 같아서. 아, 가지고 있지는 않군요. 아, 예. <laughs> 권총에다 공활전 생기, 아, 그 드럼 탄창 같은 거 갖고 쏘시는 거구나. 지금 다음 방송은 이제 먹방이 되겠고요. 예. 먹방 하기 전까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침도 해야 돼요. 아까 전에 내가 했던 거.
예?
도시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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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좀 시간 걸려요, 굽는데.
예, 아, 그렇구나. <laughs> 청 한 자루는 정문에 걸어 두시고 메모해 주세요. 도둑 자신 있으면 한 자루 들고 와라. <laughs> 남자라면 콜트 아닙니까 사실? 남자라면은 리볼버라는 얘기도 있는데, 아, 리볼버는 6발밖에 안 들어가니까 또 6발 쏘고 다시 재장전하고 하려니까 게임으로는 도저히 적합하지도 않고 그냥 방구석 슈터만 하더라도 귀찮은 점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괴담은 아마 거의 갈 때쯤 괴담 퍼레이드를 하면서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술방을 굉장히 짧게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
뭐 한 시간만 해도 충분하죠.
예, 아마 괴담으로 마무리 되지 않겠나 싶네요. 예. 비비탄으로 글록 26C를 가지고 있던 글록 26이 글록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예.
아, 맞습니다. 히트맨에서 그 넘버 47이 들고 다니는 것도 이 M191 Government, 예, 요거를 개량한 모델이죠. 이것도 이게 경기용으로 만들어진 게 이제 여기 보면 인디케이터가 좀 특이하게 생겼고요. 0점 잡기 쉽게끔 상하로도 0점을 잡을 수 있어요. 상하, 이쪽은 위를 0점 잡는 거고, 여기 나사는 이제 좌우를 잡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방열판 같은 게 이제 열이 많이 발생하니까 식혀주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비비건에서는 요건 의미 없어요. 단지 여기 있는 이만큼 깎아냈기 때문에 무게가 줄어들어서 슬라이드가 좀 더 반동이 적다, 이런 정도가 있고, 참고로 재밌는 게 여기 이게 불 같은 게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은 불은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이런 게 있고, 여기 이제 해머 요런 부분 있고, 여기 안전장치 요런 여기 요런 것들은 금속으로 되어 있는데 방아쇠고요. 나머지는 마루이는 다 플라스틱을 씁니다. 왜 플라스틱을 쓰냐면 일본 모의 총포법에 의해 가지고 금속을 못 쓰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과거에 메탈로 된 걸 가지고 어떤 이상한 사람이 실제 발사가 되는 총으로 개전을 한 적이 있어서 그걸로 사회 문제가 돼서 메탈로 못하게 돼 있죠. 근데 이제 대만에서는 그딴 거 없기 때문에 그냥 메탈로 막 찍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대만산 WE라든지 아니면은 저기 그 뭐 WE 제품하고 그 KJW 회사 제품들이 거의 뭐 내구력이 굉장히 좋고, 예, 전원 다 메탈로 돼 있기 때문에 동급 대비 최강의 가성비를 작용하죠. 사실 마루이를 그렇게 그 메탈로 얹고 막 이런다 그러면은 뭐 한 80만 원 그냥 넘어가는데, 대만산은 뭐 20만 원에서 26만 원이면 충분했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뭐 저는 그렇게 막 정확하게 쏘실 거 아니면은 그 대만산으로 하시라. 예. 대만산 뭐 그 총에 이렇게 보면 각인이라 그러죠. 여기 이렇게 각인, 이 각인 같은 거 막 신경 안 쓴다 이런다 그러면은 무각인으로 된 거, 대만산 같은 경우에서는 뭐 거의 10만 원대, 16만 원대 살 수 있으니까 그런 걸로 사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다 비싸죠. 타이어 넘버 원입니다. 제가 봤을 때. <laughs> 엄청나게 지금 기술력이 많이 축적돼 가지고, 예. 마루에서 이제 나온 총을 카피를 떴는데 거의 버그까지 잡아가지고 막 출시하고 그러죠. 예. 그리고 또 그 마루이 제품과 이제 호환이 됩니다. 예. 성능상에 호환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부품 수급도 이제 정 안 되면 마루이코로 그냥 싹 도배해버리는 방법도 있긴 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멋있는 거는 뭐냐면은 그 영화 히트맨이든 그게 아니라 저기 거기에서 나온 총이 제일 예뻐요. 영화 존윅에 나오는 타란 택티컬이라고 해서 글록하고 459경이 이제 커스텀에서 나온 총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그거 보면은 타란 택티컬은 정말 멋있습니다. 국내에서도 그게 이제 몇 종 수입에 들어왔어요. 지금 최저 가격이 한 18만원, 16만원이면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성능은 의심스럽지만 뽀대 하나는 예술인 것 같습니다. 예. 존 윅이 쓰던 총입니다. 예. 샤워를 하는 소리가 아니고 고기를 굽는 소리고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고기를 굽는 소리입니다. 일본에서 만들었었던 그 자위대 소총 얘기가 좀 나오는데 그 성능이 그렇게 후진 건 아닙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K2보다는 반동이 적은 걸로 알고 있는데 설계 쪽에서는 약간 좀 우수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이제 애미애비 없는 그 가격은 사실이죠. 근데 그 성능 자체로 봤을 때 그렇게 후진 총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89식은 제가 알기로는 좀 정신 차리고 만든 총이고, 그 단가를 절약하기 위해서 깎아서 밀링으로 깎아서 만든 게 아니라 이게 프레스로 이제 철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만든 총이죠. 그래서 그나마 가격 조정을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좀 이해가 안 되지만은 총 성능 자체는 실제로 그렇게 나쁜 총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laughs> 다니엘 그래 007은 발터 PPK 그걸로 다시 돌아왔더라는 거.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일본은 저기 어쩔 수 없는 게 총기 수출이라든지 무기 수출이 안 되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오로지 내수만을 위한 물건을 만들어 놓고 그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자체 공장을 내수에 맞게끔 돌리다 보니까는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일본 방위 사업을 어떻게 먹여 살리기 위해서 해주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냥 최소한의 공장 라인만 유지하고 나머지는 수입산으로 쓰는 거. <laughs> 예를 들어 가지고 저기 M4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일본의 호화공업 같은 데다 가지고 한 10,000정이나 4만 정 정도 수준을 놓고 공장 진짜 돌릴 수 있는 수준만 나누고 나머지는 그냥 다 수입산을 쓰는 거예요. <laughs> 똑같은 제품을. 그런 게 차라리 낫지 않겠나 싶은데.
일본 사람들은 그것도 나름대로 어떤 그 로비가 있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은 저기 막 판로가 좀 잘 돼 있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다치 트럭도 저 필리핀에 수출해가지고 많이 팔아먹고 그렇습니다. 아프리카 같은 데다가 수단이라든지 뭐 이런 데다가도 팔아먹고 있고요. 페루 이런 데도 팔아먹고 있습니다. 그 오래된 차가 그렇게 팔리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막 써도 좋다 뭐 이런 느낌. 그 사람들 정비 지식이 없어도 수리가 가능하더라는 거. 예, 그런 장점이 있죠. 신을 씻으러 갑니다. 아, 예. 씻고 나중에 이게 그 방송이 종료가 되더라도 조금 살아있는 것 같아요, 채널이. 그때 이렇게 되돌려서 보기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딱 하루 정도는 살려둡니다.
예, 예. 일본에서 K2 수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죠? 근데 제가 봤었을 때 저는 이런 생각을 좀 엉뚱한 생각을 해봅니다. 일본하고 한국하고 그냥 차기 소총을 그냥 공동 개발을 해가지고 서로가 좀 윈윈하는 방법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은 저기 어차피 그 일본하고 한국하고 전쟁하게 될 일이 별로 없고, 만약에 전쟁한다 그러더라도 우리가 소총 기술을 일본에다 전수를 해줘가지고 전쟁이 졌어요, 이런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칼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거버사에서 나왔었던 그 등산용 나이프 같은 건 하나 갖고 싶었는데, 칼은 총이랑 좀 다릅니다. 왜냐면은 칼은 그걸로 사고가 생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요래요래 가지고 있다가도 손가락 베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래서 칼은 그냥 장난감 칼로 <laughs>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만약에 진짜 그 칼을 사용할 일이 있거나 그 등산용 칼을 구입을 하려는다 그러면은 칼날 한 요만한 거, 연필이나 갖고 수 있는 거, 그런 건 하나 가지고 있을까 생각 들고 있습니다. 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네. 제가 옛날에 웨비엔지 코리아라는 회사에서 게임을 만들었었을 때 제 옆에 있으신 분이 그 세컨 취미가 게임기 수집하는 거였고, 본 취미가 칼이었어요. <laughs> 그냥 나이프만 전부 다 이렇게 쫙 깔아가지고 집에 들어가면은 그 나이프 진열장이 있어요. 이렇게 딱 나이프만 다 걸어놓고. 그래가지고 도검류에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거는 칼 날을 갈지도 않고 막 그랬다고 얘기를 하는데, 남자들은 다 어떤 컬렉터적인 기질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컬렉터적인 기질이 나쁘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걸로 엄한 데 쓰는 것보단 차라리 낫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칼 수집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칼 수집하는 분도 있고, 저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실제 낚시는 안 가는데 괜히 그 낚싯대 꺼내가지고 한번 닦고 이렇게 한번 만지보고 이렇게 하고 뭐 지깅 흉내도 좀 내고 릴도 한번 가봤다 다시 올려놓고 난 다음에 하면서 끄덕끄덕 거리시는 분들도 있죠. 그러니까 남자는 조금은 다 컬렉터적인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장미칼은 안 써봤는데 그 장미칼은 그저 허위 광고죠 사실. 여기 나오는 거.
예. 그 힘으로 베는 거예요.
그죠? 막 이게 동파이프 막 이렇게 하는 거 막 톱질하듯이 힘을
그게 예, 그러니까 베는 게 칼로 써는 게 아니고 이제 톱질하는 톱질.
톱질하는 거. 장미칼은 제가 봤을 때 명백한 구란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대 광고의 극한을 해가지고 이제 그거도 각인을 시켰다. 장미가 그려져 있는 칼들은 강하다라는 어떤, 예, 각인을 시켜놓네요. 장미칼로 이도류 하는 겁니까? 아, 이도류는 제가 봤었을 때 로켓로켓님이 좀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실제 내가 듣기로는 1도류와 2도류가 싸우면은 2도류가 무조건 이긴대.
그 짱칼을 보통 방패처럼 쓰기 때문에 유리하죠.
왜냐하면은 일단 한 번 맞고 나는 한 번 더 뵐 수 있잖아. 걔는 맞고 다시 공격해야 되지만 나는 맞고 바로 들어가잖아. <laughs> 물론 아무도 뭐 비교입니다. 무조건 타류 시합을 허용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 군에 있었을 때 검도 굉장히 오랫동안 수련하다 온 친구가 있었는데 이도류랑 한번 붙어본 적 있냐고 그러니까 자기는 한 번 붙어봤대요. 연습 삼아서 그 교류로 하면서 한번 했는데 아우 웬만해서는 이기기 힘들다고 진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카타나. 아, 저기 이태원이란다. 저기 저 어디에요? 저기 저니 그거 어딥니까? 저기 그 저 골동품 많이 있는 그 거기 어디예요? 저기 명동 좀 지나서 어딥니까? 저기
뭐, 여튼.
그 어디야? 저기 그 저기 골동품 많이 파는 곳 저기 한국에 어디지 거기? 청담동인가? 아, 청담동 아니고 그거 있잖아. 아, 저 기억이 안 나. 어디예요, 여러분들? 골동품 많이 파는 거 미술품하고 막 이런 거. 인사동. 아, 인사동 거기 가면 칼박물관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박물관의 그 개인 소장품 치고는 어마어마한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 제가 알기로는 일본 분인데 사장님이 일본 분이고 부인이 한국 사람인데 자기가 이때까지 세계를 돌면서 모았었던 칼을 박물관을 만들어 가지고 그 입장료 한 3,000원씩 받고 이렇게 구경하는 곳도 있거든요. 그러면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칼들 다 있더구만. <laughs> 프로도가 그 알잖아요. 근데 뭐 파랗게 되는 칼 그것도 막 가지고 있고 뭐 카타나 뭐 레이피어 뭐 bastard sword 뭐 없는 게 없더구만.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칼이 한 2,000년 이상 있을걸요 아마. 근데 거기 칼 보고 난 다음에 내가 한 번 물어봤어. 저게 이거 막 진짜 씨 남편분 어마하시라고 이거 다 돈이 얼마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옆에 계신 사모님께서 한숨을 쉬고 아무 말도 안 하시더군요. <laughs> 내가 봤을 때 그 칼 가격만 하더라도 한 몇십억 될 거야 아마. 그 막 어디 팔지도 못하고 막 하니까는 저기 에휴 이상한 남편 만나가지고 지금 팔자도 없는 박물관 부원장이나 하고 있다면서 말을 안 하시던데. 예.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십시오. 유명한 곳입니다. 입장료는 좀 올랐을 겁니다 지금 아마. 그 당시 때는 막 한 1,000원 했었죠. 그때 1,000원 했을 때가 한 10년 전이었으니까 지금 좀 더 오르지 않았겠나. 그 동네 건물세 이런 것만 하더라도 상당할 텐데. 근데 그분은 거의 진짜, 야, 그런 것도 있어요. 대구에 저기 수성구 쪽에 가면은 비행기 카페 같은 거 있는데 그쪽에 스타워즈 박물관 해가지고 다니는 분 있어요. 예. 스타워즈에 관련된 모든 소품들을 자기가 하나씩 수집을 해가지고 박물관을 만드신 분이 있죠. 진짜, 진짜 콜렉터의 끝은 어딘가. 그분한테 얘기 그때 한번 인터넷에서 봤는데 자기한테 없는 것보다, 아, 있는 것보다 없는 거를 찾는 게 더 빠를 거라고 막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 있죠. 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서 뭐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예. 사람이 취미 생활을 하거나 어떤 그런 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걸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거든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좀 성실해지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취미를 가져주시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예.